이천십오 강원일보 신춘문예 시 당선작 벽과 담의 차이, 봉윤숙. 우리의 이야기는 지붕 속에 산다. 지붕을 가지고 있는 벽과 지붕이 없는 담 안엔 사슴벌레, 달팽이, 사금파리, 장지뱀 등 여러 종류가 산다. 벽은 못, 시렁, 아버지의 맥고모자, 달력의 날짜로 불리기도 한다. 드나들거나 넘을 수 없는 높이의 담은 그림자와 낙서의 한 영역이다. 벽은 문 없는 간극과 문의 사고가 어긋나기도 하지만 옷들은 그 사이에서 잘 기대어 무늬를 새긴다. 담을 넘어간 소리는 키 큰 소문이 되고 담 밖에 있던 사람이 훗날 벽의 못에 걸리기도 한다. 담은 얼록볼록한 퍼즐 같다. 퍼즐을 맞추려 틈새의 흐름을 허용한다. 그 사이로 번식하고 바람이 드나들며 물길도 흐른다. 구멍이 없어 마음, <clears throat> 다만 낙서로 대신하는 일들이 있고 수직의 소문들이 넓다. 커다란 순록을 보면 벽이 생각난다. 그들은 스스로 진화된 지붕을 가지고 있고 자유롭게 돌아다니는 뿔로 계절은 완성되고 빨강은 절판된다. 숲은 담이다. 나무들은 지붕이 없으므로 흔들린다. 이야기가 없을 때는 흔들리는 것도 한 방법이다. <clears throat> 강원일보 신춘문예 시 당선작 벽과 담의 차이입니다. 이 벽과 담에 얽힌 어떤 기억, 추억을 이렇게 표현한 듯해요. 우리는 담, 우리는, 우리의 이야기는 지붕 속에 산다. 우리의 이야기, 삶의 이야기겠죠. 이 지붕 속에 산다라고 했는데 여러 가지 의미가 있을 것 같아요. <clears throat> <clears throat> 뭐 지붕 하면은 뭐 비바람, 추위, 뭐 더위로부터 그 집 안의 사람을 보호해주는 기능도 하죠. 네. 그래서 지붕, 아, 지붕 아래 어떤 달, 단란한 삶의 이야기가 깃들어 있는 거죠. 어쩌면 또 지붕, 지붕하면 부모일 수도 있겠죠. 부모님이 지붕의 역할을 할 수도 있겠어요. 그래서 우리의 삶의 이야기는 그 부모님, <clears throat> 부모님의 보호 속에 산다라고 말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근데 이제 시인은 쓸 때 이렇게 그냥 지붕의 의미로서 썼겠죠. 네. 지붕을 가지고 있는 벽과 지붕이 없는 담 안엔 사슴벌레, 달팽이, 사금파리, 장지뱀 등 여러 가지 여러 종류가 산다라고 했는데요. 이렇게 이제 <coughs> 죄송합니다. 사슴벌레, 달팽이, 사금파리, 장지뱀 이렇게 되는데 다 이렇게 작은 생명들이고, 또 사금파리, 사금파리가 깨진 그 사기 그릇 같은 것을 말하죠. 사기 그릇 깨진 거, 그런 걸 이렇게 표현한 걸로 봐서 작은 어떤 삶의 이야기, 작은 생명들의 어떤 삶의 이야기가 있고, 또 작은 사건들이 그런 여러 가지 종류가 담 안엔 있다고 해요. 담. 네. <clears throat> 담 안에 그런 게 있다고 합니다. 담. 네, 지붕이 없는 담 안엔 그런 것들이 산대요. 네. 근데 지붕이 있는 벽은 또 지붕이 있다고 그래요. 벽은 지붕이 있고 담은 지붕이 없다고 합니다. 벽은, 어, 벽은 못, 시렁, 아버지의 맥고모자. 벽에 얽힌 이야기, 벽에는 못이 있고 시렁이 있고, 네, 시렁. 벽에, 요즘은 벽에 시렁 없죠. 그리고 아버지의 맥고모자. 이 맥고, 맥고모자는, 음, 한자 표현인데, 보리맥자에 집고자 쓰죠. 그러니까 보리, 보리맥자에 집고자니까 맥고모자 하면은 그 원래 집이라고 하죠. 집. 집은 뭐죠? 집, 음, 집이라고 그래요. 집. 이 집에는 원래 그, 음, 볏짚이 있고 또 뭐 밀집, 밀로 된 집이 있고 보리집 뭐 이런 집들이 있죠. 그 집을, 어, 아이고, 여기다가 표시를 잘못해놨네요. 이렇게 볏짚, 보리짚, 밀짚 이런 것들이 있는데, 짚은 어, 곡식의 나다를 다 털어내고 남아있는 줄기를 짚이라고 해요. 지푸라기 같은 거 짚이라고 하는데, 우리는 대부분 볏짚을 많이 생각하죠. 네, 그런, 네, 그런 것들이 벽에는 네, 있었다고 해요. 그리고 달력의 날짜로 부르기도 한다, 불리기도 한다라고 했는데, 벽에 달력을 걸어놓고 중요한 기념일도 읽기도 한다, 이런 말로 보입니다. 네, 그러다 보면 벽에다 대고 달력이 벽에 걸려 있으니까 그 날짜의 어떤 음, 중요한 어떤 내용들을 적어 놓겠죠. 기념일 같은 거. 그래서 벽에다 대고 그렇게 읽기도 한다라는 말로 보입니다. 드나들거나 넘을 수 없는, 넘을 수 있는 높이의 담은 했어요. 담. 담과 벽의 차이가 뭐죠? <clears throat> 벽은 집 안에 있죠. 지붕 아래 있고 집 안에 있는데, 담은 뭐예요? 담. 음, 담은 음, 원래 울담이라고 그래요. 울담. 원래 울담이 정식 명칭이고 담은 울담의 줄임말입니다. 울, 음, 울담. 네, 울담은, 울타리는, 울타리가 뭐예요? 울타리는 그 뭐 초목으로 이렇게 엮어서 둘러둔 게 울타리죠. 근데 흙이나 돌로 싸면 그게 울담이 됩니다. 음. 흙이나 돌로 된 울타리를 울담이라고 해요. 네, 울담의 줄임말이 담입니다. 영어로 abbreviation이라고 하죠. 아이고, abbreviation 이렇게. 네, 이렇게. 예. 근데 이제 그 그런 그런 어떤 넘나들 수 있는 담, 음, 어, 어디 가버렸네요. 있구나. 네, 넘나들 수 있는 담은 어, 그림자와 낙서의 한 영역이다라고 해요. 그러니까 그림자가 담에, 담의 그림자가 비치려면, 옛날에는, 지금도 많이 그렇겠지만은 담, 담, 어떤 담, 담 앞에 있죠. 담벼락이라고 하는데, 담 앞에서 이렇게 많이 서성거렸죠. 그러면 사람들이 담 앞에 머무르고, 그러면 머물러서 이야기도 하고 그래요. 그런데 가끔씩 담에다 낙서도 하고 그래요. 그러면 그 낙서가 어떤 내용일지는 네, 좀 생, 뭐 다른 문제고, 그러니까 그림자와 낙서한 영역이기도 하다라고요. 어쩌면 담은, 벽은 가족들 간의 어떤 영역이라면 담은 다른 이웃들과의 영역일 수도 있겠죠. 음.
벽은 문 없는 간극과 문의 사고가 가끔 어긋나기도 하지만 옷들은 그 사이에서 잘 기대어 무늬를 새긴다라고 했네요. 네, 이런 표현들 참 생각을 어떻게 이런 표현들을 해냈는지 참 멋지죠. 그러니까 벽은 문 없는 간극이라고요. 문 없어요. 음, 문의 사고가 가끔 어긋나기도 한다라고 하는데, 벽은 가끔씩 어떤 그 소통을 차단하는 기능이기도 한 것이죠. 네, 그래서 자꾸 어긋나요. 뭐가 어긋나고. 그런데도 옷들은 그 사이에 잘 기대어 무늬를 새긴다. 옷을 벽에다 우리가 걸어놓죠. 옷을 벽에다 걸어놓으면 그, 각, 그 옷의 채취 또는 사람의 흔적이죠. 옷은 다른 사람의 흔적이고 또 가족들일 수도 있고 그런 흔적인데 어떤 어, 그 사이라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벽은 소통과 불통의 사이인 거죠. 그런 기약, <clears throat> 그런 기억의 실마리가 되기도 하고 잘 기대어 무늬를 새긴대요. 이렇게 무늬를 새긴다고 하는데, 음, 무늬를 새긴다는 것은 어떤 그, 음, 어떤 분위기의 전환, 그, 그런 실마리가 되기도 한다는 말로 보입니다. 담을 넘어간 소리는 키 큰 소문이 되고, 담을 넘어간 소리는 키 큰 소문이 된다고 해요. 네, 잠깐만요. 담 밖에 있던 사람이 훗날 어, 벽에, 벽의 못에 걸리기도 한다라고 하네요. 네, 이렇게 담을 넘어간 소리는 담을 넘어간 소리라고 하는데, 음, 누군가 집을 떠난 소리일 것 같기도 하고, 또 누군가에 대한 어떤 그 키 큰 소문이다 라고 말하는데, 담 밖에 있던 사람이 훗날, 이 담 밖에 있던 사람의 의미가 조금 모호한 느낌도 있지만 벽의 못에 걸리기도 한다라는 말로 봐서 담 밖에 있는, 있던 사람은 어쩌면 왜 이렇게 음, 엄마를 안 사람이라고 그러고 아빠를 바깥 사람이라고 하잖아요. 그런 의미가 아닌가 싶어요. 이렇게 담 밖에, 담은, 벽은 어, 가족들 간의 경계라면 담은 음, 가족 밖에 있는 사람들과의 경계잖아요. 또 담 밖은 일터이기도 하고 또 바깥에서 활동의 공간이기도 하니까 어쩌면 또 담 밖은 울타리에서 배제되는 어떤 사람이기도 하죠. 그런데 벽의 못에 걸리기도 한다라고 하는 걸로 봐서 이게 그 액자 속에 사진이 돼서 걸려 있음을 의미하는 것 같기도 합니다. 이렇게 음, 어쩌면 영정사진, 사진일 수도 있고 그냥 사진일 수도 있겠죠. 그런데 담은 올록볼록한 퍼즐 같다라고 해요. 이렇게 퍼즐. 네. 벽돌로 쌓도가 돌로 쌓기도 하고 벽돌로 쌓기도 하고 또는 흙으로 쌓기도 하는데, 음, 얼록볼록한 퍼즐 같다라고 합니다. 네. 퍼즐을 맞추려 틈새의 흐름을 허용한다 라고 했는데요. 음, <clears throat> 그러니까, 그러니까 벽은, 벽은 집 안에 있는 어떤 차단 장치인데, 그러니까 벽은 방과 방의 경계인 거죠. 그런데 담은 집과 집 밖의 경계예요. 그래서 또 이웃 간의 경계이기도 하고, 또 이웃 간, 그래서 이제, 어, 틈새의 흐름을 허용한다라고요. 틈새가 있는 것도 담, 벽은 틈새가 허용되지 않는데, 음, 담은 틈새가 허용된다고 합니다. 네, 어느 정도 거리가 있는 거죠. 그, 그 사이로 번식하고 바람이 드나들며 물길도 흐른다라고 했는데요. 네, 구멍이 없어 마음, 다만 낙서로 대신하는 일들이 있고 수직의 소문들이 넓다라고 했네요. 네. 구멍이, 음, 구멍이 없어 마음, 네, 구멍이 없어 마음이려, 마음, 음, 마음이 구멍이 없어요. 다만 낙서로 대신하는 일들이 있고 수직의 소문들이 넓다라고 했는데, 음, 마음에 음, 구멍이 있으면 뭔가 좀 배출할 수가 있는 거죠. 배출할 수가 있을 텐데, 다만 낙서로, 음, 그 마음, 그러니까, 어, 꽉 막혀 있는 마음을, 음, 좀 다만 낙서로 대신하는 일들이 있고 라고 했는데, 그, 그러니까 우리가 왜 <clears throat> 마음을 털어낸다고 하잖아요. 이렇게 밖으로 이렇게 쏟아내야 되는데 구멍이 없어요, 마음에. 그래서 다만, 어, 담에다가 그 낙서로, 거기에다 낙서로 대신하는 일들이 있대요. 그러니까 속마음을 말로는 못하고 낙서로 표현하면 어떤 그 표현, 낙서가 된 말은 어떤 소문이 되겠죠. 네, 그래서 소문이 쏟아, 어떤 수직으로 쏟아지는 그런 소문과 같이 돼서 아주 멀리, 어, 퍼지겠죠. 네, 그런 표현을 이렇게 한 것 같아요. 커다란 순록을 보면 벽이 생긴다 라고 했네요. 순록.
순록을, 어, 글쎄요, 이 화자가 순록을 봤을지는 모르겠어요. 어, 방송에서는 봤을지 몰라도 순록은 저기 툰드라 지방에 있죠. 음, 툰드라 지방에 있는데 그 산타클로스가 그 왜 타고 다니는 그 사슴, 네, 그게 순록인데, 어, Rudolph the Reindeer, Reindeer, Rudolph the Red-Nosed Reindeer 이렇게 부르는 노래 있잖아요. Had a very shiny nose 하고 불렀던 것 같아요. Then on foggy Christmas Eve, Santa came to say. 어, 생각이 조금씩 나네요. 네, 그렇게 불렀던 것 같은데, 음, 그게 사슴이 순록입니다. 근데 이제 reindeer라고 해요. Reindeer. 좀 써드릴까요? Reindeer. Reindeer. 또 elk deer도 있어요. Elk deer. Elk deer. 이게 좀 어떤 사는 어떤 서식지에 따라서 구별이 되나 봐요. 이 이제 사, 순록인데, 이 순록은 음, 그, 그 툰드라 지방에 사는 사람들이, 음, 보통 사슴은 야생이라서 가축화가 잘 안 되는데, 이 순록은 가축화가 돼서 좀 길들여져서 있죠. 그래, 그래서 사람들이 타고 다니기도 하고 또 이 가축으로 길러요. 음. 근데 그 순록은 어떤 그, 음, 그러니까 순록은 번식이 끝나면 이게 순록은 뿔이 달렸잖아요. 뿔. 뿔이 크게 막 나뭇가지처럼 달려있죠. 그래서 이제 번식이 끝나면 그 뿔을 떼내야 되는데, 겨울, 번식이 끝나도 겨울 내내 그 무거운 뿔들을 머리에 달고 다녀요. 네, 그런데 이제 달고 다니는데, 어, 뿔을 삼월, 삼월 정도 되면은 뿔을 떼요. 그런데 뿔을 떼면은 빨리 떼면 뿔을 빨리 뗄수록 그 다음 번식에 유리합니다. 그런데, 음, 뿔을 빨리 못 떼고 가지고 있죠. 가지고 있는 이유는 늑대들이, 순록이 이제 그 뿔이 없으면 늑대들이 공격을 해요. 그래서 그 공격을 막기 위해서 그 가지고 있다고 해요. 네. 그래서 어떤, 그러니까 늑대들은 뿔, 뿔 없는 순록을 찾아다니면서 집중적으로 더 공격한다고 합니다. 근데 이제 여기서 그 왜 이렇게 표현했는가? 커다란 순록을 보면 따뜻한 벽이 생각난다 라고 해요. 그리고 또 밑에다가 스스로 진화된 지붕을 가지고 있고, 그래서 이게 네, 자유롭게 돌아다니는 뿔로 계절은 완성되고 빨강은 절판된다. 이렇게. 네, 이 동물의 동물 그 티비에서 동물 방송하면 이게 잘 봐야 되겠어요. 이렇게. 그래야 이런 시도 쓸 수 있겠죠. 그러니까 이제 그 <clears throat> 따뜻한 벽이 생각난다. 어쩌면은 순록은 그, 음, 이게 이제 진화된 지붕이라고 하는데 왜 벽이 생각날까요? 네, 따뜻한 벽. 그 순록의 뿔은 뿔을 이렇게 지붕으로 이렇게 표현한 것 같아요. 왜냐하면 뿔은 지붕이 그 집 안에 있는 사람들을 보호하듯이 순록의 뿔은 순록을 보호하죠. 네, 보호하고 또 이 그 뿔로 이렇게 뿔에는 온기가 있어요. 피가 흐르니까. 예, 뿔에는 피밖에 피가 많이 흐른다고 해요. 그런데 피가 흐르니까 뿔에는 어 저기 저 뭐야 그 따뜻 따뜻하죠. 그래서 따뜻한 벽이 생각난다라고 한 것 같아요. 그런데 진화된 지붕을 가지고 있고, 네. 그 뿔은 벽의 역할, 왜냐하면 방어하니까 벽의 역할도 하고, 또 순록을 보호하니까 지붕의 역할도 하고, 또 자유롭게 돌아다니는 뿔로 계절은 완성되고 빨강은 절판된다 라고 했네요. 음, 이게 무슨 말일까요? 이게 빨강은 절판된대요. 그러니까 이제 번식이 끝나고 겨울에는 그대로 그 뿔을 가지고 있는데, 추운 겨울에는 그대로 가지고 있죠. 왜냐하면 추운 겨울에 늑대들이 그 순록을 집중적으로 공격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음, 자기를 보호하기 위해서 그 뿔을 가지고 있는데, 그 계, 그런 계절들이 다 끝나면, 번식의 계절이 끝나면은 또 어떻게 그 막 여기 음, 계절이 완성되는 거죠. 그래서 빨강은 절판된다 라고요. 빨강은 피겠죠. 일단 어, 나뭇잎을 보면은 가을이 되면 이렇게 낙엽이 어떤 그, 어, 단풍이 들잖아요. 단풍. 그러다가 겨울이 되면 그게 이제 낙엽으로 떨어지죠. 그것은 낙엽, 나뭇잎에 보면 맨 밑자락에 손으로 쥘 수 있는 그 어, 잎자루라고 해요. 잎자루, 뭐 잎병, 잎경 뭐 이렇게 여러 가지로 부르는데 그걸 잎자루라고 해요. 그 잎자루 가장 아래쪽에 좀 두툼한 부분이 있잖아요. 거기를 떨켜라고 합니다. 근데 이제 가을이 되고 날씨가 싸늘해지면 나무가 그 수분 손실을 막기 위해서 거기에 그 부분에 그 떨켜는 뭐냐면 수도꼭지 역할을 해요. 그래서 거기에 물을 확 잠가 버려요. 물을 잠가 버리면 낙엽이 색깔이 변해서 낙엽이 떨어지죠. 마찬가지로 순록이 음, 뿔을 떼어낼 때는 거기에 피 공급을 끊어버립니다. 이렇게. 그렇게 해서 이제 뿔을 떼내죠. 네, 그 피 공급이 끊어지면 막 순록의 그 뿔이, 원래 뿔에 그 털 같은 것이 막 싸고 있는데 막 그게 벗겨지고 벗겨져요. 이렇게 벗겨지면서 떨어집니다. 네, 그러면 이제 뿔이, 뿔이 떨어지면 그런 것들을 또 들, 어, 들판에 청소부들이 와서 먹죠. 음. 숲은 담이다 라고요. 벽이 아니고 담이래요. 네, 순록의 뿔은 어, 벽이고 지, 지붕이었는데 숲은 담이라고 합니다. 담. 근데 이제 나무들은 지붕이 없으므로 흔들린다라고 해요. 숲은 왜 담일까요? 음, 숲은 어, 다른 타자들이, 그 영역을 벗어난 다른 타자들이 넘나든 접근하는 것을 거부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담은 넘나들 수 있는 어, 벽이잖아요. 넘나들 수 있는 어떤 가림막인데, 네, 얼마든지 어, 넘어 들어올 수도 있고 넘어 나갈 수도 있는 게 숲인 거죠. 네, 언제든지 드나들 수가 있는 어, 공간이 숲입니다. 나무들은 지붕이 없으므로 어, 흔들린다라고요. 나무들은 보호막도 없고 또 그래서 타자들이 접근하는 것도 거부하지 않고 그렇다고 해요. 이야기가 없을 때는 흔들리는 것도 한 방법이다. 이 말 참 멋지죠. 이야기가 없을 때는 네. 저 위에서 그 일 년이었나요? 여기서 우리들의 이야기는 지붕 속에서 산다라고 했는데 나무는 뭐가 없어요? 지붕이 없어요. 지붕이. 예, 나무가 사는 방법은 예, 어떤 이야기가 있는 게 아니고 네, 지붕이 없으니까 이야기가 없어요. 그래서 이야기가 없을 때는 흔들리는 것도 한 방법이다 라고 합니다. 음.
그러니까 <clears throat> 지키며 사는 어떤 고단한 삶의 이야기가 나무는 없죠. 네, 인간의 이야기는 지키면서 살고 고단한 이야기들이 있죠. 그런데 음, 나무들은 그렇게 어, 항상 그, 그런 어떤 늘 지키며 사, 살아야 되는 어떤 그런 고단한 삶의 이야기가 없어요. 그래서 그런 이야기가 없을 때는 흔들리는 것도 한 방법이다 라고 해요. 네, 이 참 말의 표현이 뭐라고 설명할 수 없는 아주 매력이 있는 표현인 것 같아요. 네, 우리가 어, 그런 어떤 뭐라 그럴까, 우리가 어떤 강한 어떤 주장을 가지고 있으면 고집이 세서 잘 안 흔들리죠. 네, 우리가 딱히 뭐라고 주장할 것이 없으면 흔들리는 것도 한 방법이래요. 네, 지금까지 이천십오 강원일보 신춘문예 시 당선작 벽과 담의 차이, 봉윤숙 시인의 시를 함께 감상하였습니다. 감사합니다.